야자수가 있어서 어디 휴양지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겠지만은 음, 그게 아니고요. 아, 현재 저희는 캘리포니아 코로나라는 도시 지역에 아펜젤러 프로젝트 일 차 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물한 명의 청년들이 이곳에서 보름 동안 체류를 합니다. 이제 오늘 저녁이면은 한미연합 집회를 시작을 하죠. 미국에 있는 디아스포라들과 함께 이 세, 삼 세들, 또 한국에서 영적인 레위지파, 은나팔 부는 아론의 후손들이죠. 함께 찬양하고 경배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부르심, 이 민족을 향한 부르심을 다시 한번 깨닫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크고 비밀한 일들이 풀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한국 상황 보고 있으면은요, 기도가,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appeal to heaven이죠. 하나님께 직접 호소하고 주님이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외에는 지금 우리의 첫 번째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마치 바울이 아시아에서 너무 환난을 많이 당해서 너무 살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고생을 받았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게 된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르심을 주셨기 때문에 이 시련과 어려움은 기도자들이 일어나기를 바라시는 기도의 제단들이죠. 주님의 큰 계획 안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믿습니다. 민주당, 민주당이 한국의 여당 아닙니까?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인 정청래가 왕관 쓴 사진을 자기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올렸다가 삭제를 했는데 뭐 비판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것도 지금 한국의 대통령으로 선출된 이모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왜 그 사람 놔두고 차기 대권을 노리느냐, 벌써부터 이러면 되겠느냐, 뭐 이런 비판을 받고 왕관 쓴 사진 올렸다가 내렸다고 합니다. 이거 참 어이없는 일인데요. 이보식이도 그렇지만은 정청래라는 사람이 차기 대권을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어이없는 일이죠. 이 사람의 인격을 떠나서 지금까지 걸어왔던 궤적들, 그리고 막말들, 민주적이지 못한 행태들, 대통령이 된다 그런데, 그런데 대통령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예. 자, 이 관련해서요, 제가 요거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트럼프 정부 일기 때 덴마크 대사를 지낸 사람이 있습니다. 칼라 샌즈라고요. 저도 들어본 기억이 났는데 이 사람이 언론에 기고를 했어요. 미국 언론에 기고, 기고를 했는데 지금 현 한국 정부에 대해서 비판, 비판적 평가를 하면서 말이죠. 이재명 대통령은 북한의 잠재적인 공격에 대비하는 것보다 경제적 지원에 더 집중하지, 집중하는 듯하며 친북적으로 가고 있다고 비판한 거죠. 중국 편에 설지 우리 편, 즉 미국 편에 설지 확신을 하지 못하고 있다. 미국과 중국 사이의 양다리 전략을 펼치고 있지만 이것은 한국 국민을 상대로 가장 위험한 게임을 벌이는 것이다. 트럼프를 이용할 수 있다. 플레이라는 단어를 썼다 그래요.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매우 위험한 오판을 저지를 수 있다. 이 사람은 현재 미국 우선주의 정책연구소 에이에프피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에너지 환경 담당 부의장으로 있다고 합니다. 이게 친트럼프 싱크탱크 중에 가장 중요한 곳이라 그래요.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자문해 줄 수 있는 입장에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현재 한국의 이 모시기 정부에 대해서 이건 양다리 전략에 불과한 것이고 가장 한국에 위험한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정청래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대사관저에 침입해서 폭탄을 터뜨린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아 사 년형을 선고받았다면서 이전에는 북한 자력갱생 사상인 주체, 이 주체 사상이죠. 주체를 지지하는 전단을 배포한 혐의로 체포된 적도 있다. 음. 자, 이게 사실관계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정청래가 건국대 팔사학번이었는데 팔십구 년도에 다른 대학생 다섯 명과 함께 관저로 진입해서, 대사관저로 진입해서 방화를 시도했다가 검거돼서 징역 이 년, 자격정지 이 년을 선고받았는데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 재외공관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를 앞두고 미국행 비자를 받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행이 거절된 적이 있는 사람이에요. 반미 활동 때문에. 이 얘기를 샌즈가 언론 기고문에 인용을 해놓은 겁니다. 방화를 한 거를 폭탄이라고 영어로 뭐 그렇게 번역을 해, 설명해 놓은 거겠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는 거 아니? 정 대표는 오바마 정부조차 입국을 금지했을 정도로 극좌파, so far left로 분류되는데 이천 년대 초반 이 대통령과 함께 정치운동을 했던 인물이다. 다 같은 부류다라고 미국의 싱크탱크, 미국의 핵심적인 인물들이 이런 평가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건 구조적인 문제고 한국에서 지금으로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와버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죠. 우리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연합하여 예배드립니다. 모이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처럼 흩어지는 것이 아니고 서로 모여 예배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더 모여 예배드려야 됩니다. 험지에서 예배하고 오지에서 예배해야 됩니다.
지금 미국에서 예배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스물한 명의 청년들이 뭐 다들 젊은 사람들이니까 돈도 없고 여러 가지 한계, 바쁘게 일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그 모든 걸 잠시 내려놓고 온 거예요. 입국 과정에서는 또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이는 이유는 험지에서 오지에서 예배드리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특별히 같은 부르심을 받은 한민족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들이 연합하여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걸 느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교회들과 또 많은 미국의 현지인들과 접촉하면서 예배드리는 겁니다. 이 민족을 향한 부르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미국을 향한 부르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이 말씀이 응할 수 있도록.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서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교만의 뿔이 꺾어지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교만의 뿔은 꺾입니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대적하는 자들, 어둠과 흑암의 진에, 또 죽음의 사망의 진에 잡힌 자들, 북한의 주체사상의 진과 그와 연결되어 있는 남한의 친북, 종북, 유물론, 물질주의자들, 한반도에서 그 교만의 뿔이 꺾이게 하시어 하나님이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이 이 민족의 친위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한국의 남은 자들과 함께 미주에 있는 디아스포라 오천여 교회가 함께 기도하게 하시어 주님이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한국을 훈련시키고 이제는 유대 백성들처럼 흩으시어 그들 하여금 제사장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의 제목들을 주셨으니 이 민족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어 실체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 주의 하나님, 저희들이 모여 예배하오니 기도하오니 주님 기름 부어주시어 주님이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민족 위에 열방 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북한의 우상숭배에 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그와 연결되어 있는 어둠과 흑암의 권세는 남한 땅에서 꺾어질지어다. 교만의 뿔이 꺾어질지어다. 주님 말씀 가운데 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펜젤러 프로젝트 위에 임하실 것을 믿습니다. 열방 위에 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이 땅에.